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 이슈 1월 넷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대구와 경기도 부천 개원가에 치과 간판의 대규모 민원이 제기됐던 일 기억하실 겁니다. 이들 의료기관에 최근 행정지도 처분이 내려지면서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대한치과의사협회가 이에 대한 현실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치과 의료기관의 간판 민원이나 행정처분은 치과가 종별 명칭을 누락하거나 층수, 야간 진료 등의 표시 불가한 내용의 표시, 글자 크기가 다른 것들이 규정을 위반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이를 위반할 경우 시정명령을 받고 미이행 시 15일의 업무정지 처분을 받으며 의료법 위반 또는 시정명령 미이행은 500만 원 이하의 벌금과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돼 개원가의 피해가 만만치 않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간판 규제가 환자들이 의료기관을 찾는데 혼동을 줄이자는 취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과계에선 현실과 맞지 않는 불필요한 규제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대다수의 의료기관이 의원급인 치과에서 의원을 표기하지 않는다고 해서 국민 구강건강에 불이익을 초래할 위험이 높지 않은 데다 간판 교체 등에 따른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을 야기하고 오히려 층수나 야간 진료 등 환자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편의를 저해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치협은 복지부 관계자들과 만나 개원가의 행정처분을 유예하고 현실에 맞게 규정을 개선해야 한다고 요청했는데요. 의료기관 명칭 표시판 관련 제도 개선 간담회도 열어 간판 규제 완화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의료기관 명칭 규제와 관련한 조항이 개정된 지 10년이 지난 만큼 최근의 사회적 변화를 반영해 과도한 규제를 완화하는 적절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설 연휴 직전이었던 지난 1월 19일 세종대학교에서 제16회 치과의사 전문의 자격시험 1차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올해 응시자는 전공의 305명, 해외 수련자 3명으로 총 308명이었습니다.
응시자 중 코로나 확진자 1명은 별도의 시험장에서 방역관리하에 안전하게 시험을 치렀다는 소식입니다. 1차 시험에서는 응시생이 없는 구강병리과를 제외하고 총 10개 과목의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구강악안면외과가 60명, 치과보철과가 58명, 치과보존과가 52명 등 응시했습니다. 이번 1차 시험은 지난 1월 25일 합격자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체 합격률은 비공개인 가운데 합격자들에 한해 오는 2월 2일 세종대학교에서 2차 시험을 치릅니다. 2차 합격자 발표는 2월 7일 있을 예정입니다. 전문의 시험 응시자 여러분, 2차 시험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